<laughs> 박자도생 <laughs> 우리들의 제잘대까지 함께 했습니다. 물을 마시겠습니다. 이제 알아서 안 지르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. 그래. 체력 아끼셔야 돼. 체력을 아끼시는 게 좋습니다. 아직 끝나려면 좀 멀었어요. 근데 요 노래는 체력을 아끼시면 안 돼요. 요 노래는 아끼시면 안 됩니다. 제가 제잘대, 작년에 이제 제잘대가 있었다면 올해는 요 노래, 그리고 아까 전에 폼 미쳤다, 두 곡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요 노래는 의도적으로 놀려고 만든 노래입니다. 요즘 지구도 많이 아프고, 뭐 이래저래 뭐 기후도 이상하고 뭔가 잘 안 풀리는 일들도 있고 이래저래 좀 다 잘 풀렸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만든 곡이니까 여러분들도 신나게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연습이 뭐 조금 필요하겠죠? 그래도 연습을 안 해도 될까요? 연습해야겠죠, 그죠? 제가 선창을 하면 따라서 두 번씩만 해주시면 돼요. 제가 먼저 선창을 하면 그대로 따라, 그냥 다른 분들이 하시는 거 따라 하시면 됩니다. 네. 자, 1, 2, 3. 풀리나 일어나 어딨나 빨래나. 한 번 더. 풀리나 일어나 어딨나 빨래나. 오케이. 참 쉽죠? 소리 질러! 자, 소리 지르면서 일어나세요! 와우! 저 보자. 몸이 진짜 좀 안 좋으시거나 정말 정말 불편하시거나 조금 오늘 컨디션이 진짜 정말 안 나온다 하시는 그런 분들도 일어나세요. 무조건. 자, 일어나셨나요? 네! 애기도 있네. 자, 여기가 텀이 있구나. 이걸 조심해야겠네. 오케이. 자, 이 노래 같이 놀아볼게요. 기대되죠? 나도 그래요. 풀리나 불러드리겠습니다.
날씨 좀 풀리나 싶은 미세먼지 없고 경기 좀 풀리나 싶음 또 안 좋아지고 사람들 뿔이나 굳어버린 얼굴 나고 언제쯤 풀리나 멍하니 자리나 지켜봐야 답이 없고 밤마다 술이나 땡겨봐야 재미없어. 이렇게 살이나 늘어나면 안 되잖아. 무작정 일어나. 골치 아픈 일은 모두 다 버리고 어딘가로 떠나볼까 나. 같이 갈 멤버 모두 판다. 없으면 혼자 버스 탄다. Right now, right now. 모두 뚫릴 때까지. 날씨고 뭐고 상관없다. 땡기고 빼고 관계없다. 간다 간다. 난 걸어가 뛰어가 날아가 전부 다 나이스. 세상은 줄이나 질서라고 말을 하고 든든한 백이나 마련해야 한다 하고 어릴 적 우리가 배웠던 그 진리들은 도대체 어딨나. 건강을 관리나 하려 해도 돈이 들고 편안한 집이나 장만하기 꿈도 못 꿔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를 않는구려. 밀렸던 빨래나 골치 아픈 일은 모두 다 버리고 어딘가 떠나볼까 나. 같이 갈 멤버 모두 판다. 없으면 혼자 버스 탄다. Right now, right now. 모두 뚫릴 때까지. 날씨고 뭐고 상관없다. 땡기고 빼고 관계없다. 간다 간다. 난 걸어가 뛰어가 날아가 전부 다 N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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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w. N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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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w. 한 번 더. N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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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w. 간다. 같이 갈 멤버 모두 판다. 없으면 혼자 버스 탄다. Right now, right now. 모두 뚫릴 때까지. 날씨고 뭐고 상관없다. 땡기고 빼고 관계없다. 간다 간다. 난 걸어가 뛰어가.
전부 다 소리 질러! 다 안 풀렸죠? 약간 풀리다 말았죠? 한 번 더 풀어요? 한 번 더요? 오케이, 한 번 더! 소리 질러! 다시 나는 간다. 내일은 내일 생각 간다. 간다 간다. 나 살아가 나가 넘어가 모두 다. 아, 오늘 잘 노시네. 우리 오늘 폼! 우리 오늘 폼! 전부 다. <laughs> 아이고 잘한다, 아이고 잘한다. 네, 좀 풀리셨으면 잠깐 앉으셔도 됩니다.